안녕하세요, 초보용달입니다. 오늘은 사월 칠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삼 분입니다. 어, 어저께는 아, 너무 고생했어요. 어저께는 두 번째 오다까지 잘 갔어요. 천오백 원짜리, 천삼백 원짜리 이렇게 해서, 어, 키로 대비해서 금액도 괜찮았고 꽤 좋게 출발을 했는데, 고향에서 두 번째 집을 내리고 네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세 시간 반을 아, 콜하고 씨름하다가 아, 타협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공차로 백십 킬로미터 정도 집에 왔습니다. 아, 요즘 날씨가 밤낮으로 조금 쌀쌀하고 낮에는 덥거든요. 어, 이럴 때 몸 관리 잘 하셔야 돼요. 봄에 또, 어, 사망사고도 많고 또 몸이 어떻게 봄에 아, 많이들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안전, 어, 저기 뭐야, 건강 유의하시고 안전한 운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실린 거는, 어, 공사 현장 제품인데요. 그러니까 접자재죠. 뭐 철 제품 잘려져 있는 것도 있고 볼트 너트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브라켓 종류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천 원 넘는 걸로 잡는다고 해서 이거 잡았는데 솔직히 약간 도착지 거의 다 와서 어, 간판 보는 순간 조금 후회를 하긴 했어요. 했는데 다행히도, 어, 도착지가 큰 현장이 아니고 개인 조그만 그런 데 같아요. 주소를 찍어보니까 블루베리 농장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 거 보니까, 어, 농장에서 이제 건물을 하나 지으면서, 어, 건물 하나 짓는, 짓던지 뭐 이제 리모델링 하면서 필요한 자재 같은데요. 어, 상차도 지게차로 했거든요. 하차도 지게차입니다, 이거. 어, 뭐, 물건도 무게도 그렇게 많이 안 나가고, 뭐 낮은 한 팔레트하고 더 낮은 또 한 팔레트 해서 두 팔레트 실었고요. 어, 지금 하차지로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기대하면서 시작했는데요. 어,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하차지 왔는데 험난한 일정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장비가 없네요. 장비가 없으면 이거 손으로 떼야 되는데 다들.
어디야? 여기다 내요? 여기 못 들어가. 차 바퀴 빠지면 안 돼요.
아, 맞네.
여기는 구리 한강 시민공원입니다. 여기 급속 충전기 양팔이 있고요. 어, 사전 무인 정산, 정산소. 여기서 나가기 전에 어, 요금을, 여기서 주차요금을 정산하는 곳이고요. 아, 여기 좋네요. 여기 한강이 있고. 아, 근데 조금 전에 내리는 거 수작업으로 내렸습니다. 아, 뭐 장비를 불 시간을 주, 줘야 된다고 출발할 때 왜 전화 안 했냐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출발할 때 분명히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셨지 않냐고. 그리고 도착해서도 전화 이렇게 안 받으면 어떡하냐 그래서, 어, 의뢰지하고 상차지 전화해서 또 다른 전화번호 받아서 이렇게 어렵게 연결됐는데, 그래서, 어, 그리고 또 길 건너래요. 길 건너야 하차해야 된대요. 아, 그래서 차 갖고 그 길, 길을 뭐 가로질러 건너갈 수 없으니까 삥 돌아서 돌아서 건너가서 하차하고 추가 요금 만 원 받았습니다. 아, 그 바람에 콜을 하나 잡았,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거 잡으려다가 하차 금방 하겠지 하고 잡으려다가 그거 잡았으면 요금 바가지로 먹을 뻔했어요. 한 삼십 분 delay 되어서. 그래서 지금 하차하고 콜이 없길래 점시간이라 지금 콜이 없어요. 어, 여기 시민공원 와서 여기 편의점에서 간단히 요기거리 해서 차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지금 시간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입니다. 오전에 열두 시 전에 하차를 하고, 어, 충전이 지금 백 퍼센트가 됐습니다. 뭐 백 퍼센트 된 지 한참 지났어요. 한참 지나서 거기 유료 주차장이라 구리 거기 빠-, 주차장 빠져나와서 차 댈 수 있는 데가 있길래 차 대고 콜을 보는데, 아, 원래 거기 들어갔을 때 열두 시 약간 넘어서 두 시 상차 거를 하나 잡았어요. 안산 들어가는 거. 키로에 천 원 넘는 건데, 아, 그러니까 너무 멀어서 한 시 상차 같으면 충전하면서 한 삼십 분 뒤에 삼, 사십 분 충전하다가 가면은 딱 맞을 것 같은데, 두 시 상차라 이거 두 시간은 솔직히 너무 사고 났네, 앞에. 기다리기가 조금 그래서 그냥 뱉었어요. 뱉고 나서 지금 두 번째 콜 잡은 게 상차지 가면 한 시 오십이 분이니까 지금 상차 중입니다. 아, 백화점이라 나는 옷박스가 이런 건 줄 알았더니 합판 같은 거 싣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실어주니까 저는 손을 대면 괜히 이것도 다치면 안 되니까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거 싣고 하차지로 가겠습니다. 아, 오늘 이상하게 계속 일이 꼬이네요. 첫 번째도 꼬여서 만 원 더 받고 주소 약간 변경해서 어, 수작업으로 내렸고, 요번에도 박스짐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합판이에요. 합판이 한 오십, 오륙십 장 되는데 그렇게 높지는 않는데 이거를 손으로 실어야 된대요. 아이고, 그래갖고 뭐 저는 옆에서 건드려는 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전화해서 이거 수작업 상차인데 꽤 오래 걸릴 것 같다. 그래서 끝날 때 전화 주라 그래서 끝날 때 전화 주니까 또 달랑 만 원 올려주네요. 어, 하여튼 두 번 연속 만 원씩 올렸습니다. 수자, 수작업으로 피해줬는데도 빨리 못 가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하여튼 아, 오늘 희한하게 일이 꼬여서 시간이 자꾸 delay가 되는 거예요.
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거 광주 초월에 내리고 복귀짐이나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안전하게 이거 합판을 깔깔이 하나만 귀찮아서 두 개를 치고 해야 되는데 하나만 치고 하나는 밴딩 저기 탄력바로 그냥 꽉꽉 맸는데 모르겠습니다. 아, 상차 사진도 깜빡하고 안, 안 찍었네. 가다가 한번 찍어야 되겠네. 하여튼 안전하게 내리고 초월해서 아이고 오늘도 시원찮네요. 복귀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두 콜을 세 시 반에 끝났는데 지금 네 시 오십일 분이니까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충전하고 있는데 지금 팔십 몇 프로야? 제가 칠십 몇 프로 왔거든요. 근데 지금 팔십, 어, 잘 안 보이네 이걸로. 팔십칠 퍼센트인데 완속 충전기에다가 아예 그냥 칠십 퍼센트대부터 완속 충전기에다 꽂았어요. 옆에 급속 충전기 있죠, 이거. 예. 승용차 한 대 왔다가 꽂고 나갔고. <laughs> 저는 충전 속도가 느리다는 거를 이해를 못하는 게, 왜냐면 콜 잡는 시간을 오래 하면서 잡았다 뱉고, 안, 안 맞으면 뱉고, 팔백 원짜리 뱉고, 천 원짜리 뱉고, 천오백 원짜리 하고, 이렇게 키로 하면서 그냥 아예 없으면 세 시간, 네 시간 콜 대기하다 집에 가고 하니까, 어제도 세 시간 반 콜 대기하다 왔는데 지금 두 콜을 하고 지금 한 시간 이십 분째 복귀 콜을 못 잡고 있어요. 뭐 애지간해야 잡죠. 그런데 남들 웃을지 몰라도 이렇게, 어, 완속 충전기에다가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요거 충전 뭐 완속 충전기도 백 퍼센트 되겠는데 이거 이거 충전하면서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잡게 되면 영상 올리고요, 어, 사진 올리고, 안 잡게 되면 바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여기는 광주 초월입니다. 아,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콜을 잡았습니다. 어, 곤지암에서 한 십, 십, 한 삼, 사 분 가야 되는 거리 거 잡았습니다. 상차지까지 십, 한 십사 분 정도 걸리네. 곤지암에서 성남 가는 거, 어, 당, 짧은 거리인데, 어, 금액이 괜찮게 나와서 잡았습니다.
오백 미터 앞 터널입니다.
하차 뭐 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써있길래 옷, 옷박스 뭐 스무 개 정도는 문 따고 그냥 내리면은 뭐 잠깐 내리니까 그런 건 뭐 수작업도 아니죠. 뭐 늘 뭐 옷박스에 뭐 차 위에서 받아 쌓고 내릴 때 뭐 밀어주든가 내가 내리든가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어, 수행하기로 했습니다. 어, 단가도 괜찮고 해서 이거 성남 내려놓고 안 되면 뭐 이천일 아울렛인데 도착지가 안 되면 집에 그냥 공차로 가도 되니까 이왕 하는 거 하나 더 하고 가자고 지금 잡았습니다. 아, 요거 또 내려놓고 또 운 좋게 잡히면 영상 올리고 안 그러면 사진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